안녕 궁금이들, 안녕하세요. 안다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Q&A 30만 구독 기념으로 Q&A를 준비했습니다. 저번에 인스타랑 유튜브로 질문을 받았었는데 엄청 엄청 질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다는 답변 못 드릴 것 같고 좀 추려가지고 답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저번에 했던 Q&A처럼 살짝 브이라이브 재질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오늘은 이렇게 당근 잠옷 주토피아 당근 잠옷이랑 저번에 봤던 인형이랑 쿠션들로 이렇게 꾸몄고, 그리고 여기는 제가 자는 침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600명 유튜버와 함께하는 Q&A. Hi. Hi hi hi. 일단은 기본 정보부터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걸 Q&A 때마다 맨날 말했는데 맨날 질문을 주시거든요. 빠르게 넘어갈게요. 본명은 안다현이고 그 앞에 두 글자를 따서 안다라고 유튜브 이름을 지었습니다. 나이는 96년생이고요. 지금은 26이고 생일은 5월 18일입니다. 혈액형은 B형이고 키는 164고 몸무게는 지금 한 53 정도 될 것 같아요. 끝! 또 있나? 그래서 항상 기본적으로 물어보시는 이런 정보들 이렇게 빠르게 <laughs> 얘기를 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질문들 읽어볼게요. 일단은 안다 채널명 의미가 궁금해요. 이건 아까 말했듯이 안다현에서 앞에 두 글자를 딴 이름입니다. 그리고 안다님은 직업이 뭐예요? 이거 되게 많이 물어보셨는데 교사인지 아니면은 뭐를 하고 계신지 유튜버이신지 되게 많이 물어보셨는데 유튜브를 이제 좀 전업으로 하고 있기는 한데 작년 상반기 때는 기간제 교사를 했었고요. 이제 계약이 끝나서 하반기에 취직을 해가지고 지금은 프로덕션에서 PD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무엇인가요? 저는 떡볶이를 제일 좋아합니다. 그리고 살면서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은? 제일 잘했다고 생각한 거? 잘 모르겠네요. 저는 딱히 제 선택에 후회하는 타입이 아니어가지고 아 이건 진짜 잘했다, 아 이건 진짜 하지 말걸 약간 이런 게 없어가지고 그냥 지나간 일은 어쩔 수 없으니까 잘 기억이 안 나네요. 화장은 언제부터 시작하셨나요? 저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여드름이 엄청 나기 시작하면서 이 여드름을 너무 가리고 싶어가지고 중1 때 처음으로 컨실러를 접하면서 화장을 시작하게 됐어요. 언니 마라탕 좋아하세요? 저 마라탕 예전에 딱 한 번 먹어봤는데 별로 제 취향 아니었었어요. <laughs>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제가 부대찌개나 약간 이런 거 싫어하거든요. 비슷한 느낌이어가지고 제 취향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좋아하는 남자 타입이 어떻게 되세요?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뭔가 이상형은 딱히 없고요. 아, 이런 사람이 나의 이상형이다, 나는 이런 사람을 한번 만나보고 싶다 이런 거는 아닌데, 저는 남자친구나 연애를 할 때 꼭 보는 조건이 있기는 해요. 이거는 꼭 갖춰야 한다 약간 이런 거? 그게 뭐냐면은 담배를 피면 안 되고요. 그냥 하면 안 되고 그냥 비흡연자. 무조건 비흡연자여야 하고 술도 너무 좋아하면 안 되고 좀 성실한 사람? 그런 사람을 꼭 만나려고 해요. 그 조건이 안 갖춰지면은 애초에 관심이 안 가고 애초부터 만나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남자친구 있으신가요? 하는데 남자친구는 여러 번 영상에 좀 나왔었어요. <laughs> 있습니다. 남자친구랑 몇 년 몇 개월 만났는지, 남자친구랑은 지금 이제 3년 차 다 돼가고 있습니다. 2018년 7월부터 만나서 거의 3년 다 돼가는 것 같아요. 남자친구랑 싸우면 어떻게 푸시는지, 저희는 잘 안 싸우기는 하는데 서로 진짜 막 욕하고 막 이렇게 때리고 이러면서 싸우진 않는데 한 번씩 안 맞는 부분이 있어서 뭐 성격적으로나 아니면은 생각하는 가치관 이런 게 달라서 부딪힐 때가 있기는 한데 싸우기보다는 그냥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저희는. 나는 이러이러한 게 이해가 안 되고 나는 이랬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상대방도 아, 나는 이랬고 너는 이랬다 이렇게 하기는 해요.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안 맞는 거는 약간 마음이 좀 상하고 조금 그럴 수는 있죠. 웬만한 거는 다 얘기를 하려고 해요. 그 막 싸우고 이러다 보면은 얘기를 하기 싫어질 때가 있거든요. 내 속에 응어리가 져 있는데 이거를 꺼내기가 좀 힘들고 얘기해봤자 달라지는 것도 없을 것 같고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거를 이제 배제하고 서로 원하는 거는 원하는 거 얘기해주고 배려할 수 있는 부분은 배려하고 하면서 계속해서 얘기를 해서 맞춰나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남자친구 썰 풀어주세요. 어떻게 만났는지, 사귀게 된 과정. 사실 정말 길어가지고 조금 말하기가 좀 애매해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비밀로. 사용하시는 핸드폰 기종 궁금해요. 지금은 아이폰 12 프로맥스 쓰고 있습니다. 산지는 그렇게 얼마 안 됐어요. 그리고 이거는 케이스가 아니라 제가 스티커를 사서 붙인 거예요. 이것도 문의가 많아가지고. 유튜브를 시작하시게 된 계기, 유튜브 몇 년 차이신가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예전에도 말했지만 에뛰드하우스 뷰티즌 클럽이라는 활동을 시작하게 되면서 하게 됐었고, 연차로 따지면은 이제 거의 6년 차가 돼가는 것 같아요. 5년 차? 6년 차 정도? 제가 21살 때부터 했으니까. 그리고 외동이신가요? 아니요, 저는 위에 오빠 있고 남동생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롱 끝나면 팬미팅 하실 계획 있으신가요? 당연하죠. 지금 끝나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정말 끝날 기미가 안 보이네요.
그리고 미성년자 궁금이들은 성인이 되어야지 소소한 만남을 가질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아니죠. 제가 전에 <laughs> 얘기할 때 약간 소소한 만남에서 막 맥주 한잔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성인들은 이제 만나면은 뭐 맥주도 한잔하고 뭐 칵테일도 한잔하고 하면은 되는데 미성년자들은 그렇게 못하니까 미성년자 만나서 뭐 카페 같은 데 가거나 아니면 화장품 쇼핑하거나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코로롱이지만 같은 울산인으로서 만나보고픈 궁금이에요. 구독자 만남 같은 건 언제쯤 할 수 있나요? 만남은 진짜 너무 하고 싶은데 이제 코로롱 끝나면은 바로 하고 싶어요. 근데 이게 안 끝나니까 제가 계획하고 있는 게 약간 랜선으로 모임을 하면 어떨까 싶거든요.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한 번씩 하긴 하는데 그거랑은 조금 느낌이 다르잖아요. 5명, 4명 이렇게 캠 켜서 화상으로 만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얼굴 띄워드리고 이제 구독자분들은 안 띄워도 상관없고 화장품 추천 같은 것도 하고 같이 놀기도 하고 약간 이거를 해볼까 하고 계획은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교사할 때 기분은 어땠나요? 다시 해보고 싶은 생각은 있으신가요? 재밌었어요. 엄청 재밌었고 배운 것도 많았고 좀 겪은 것도 많았고 그냥 딱 생각했던 대로였어요. 제가 미술학원에서 강사를 되게 오래 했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거에 좀 익숙했어가지고 그냥 하면서 느낀 거는 재밌었기는 하지만 뭔가 1순위는 아닌 느낌? 저는 뭔가를 창작하고 좀 디자인하고 뷰티나 이런 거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교사를 하면서 병행하기가 힘든 직업이어가지고 뷰티는 아무래도 헤어스타일이나 이런 것도 막 많이 바뀌고 패션이나 이런 것도 계속 바뀌어야 하고 약간 이런 게 있으니까 저랑은 좀 안 맞다고 생각해서 안 하기로 했습니다. 다시 해보고 싶은 생각은 1도 없습니다. 취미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 남자친구랑 보드게임 하는 거 요즘 좋아하고 있어요. 화장을 잘하고 싶은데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당연한 말이겠지만 일단은 많이 해보는 게 좋은 것 같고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자기한테 어울리는 화장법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 얼굴이 다르고 다 뭐 피부톤이나 이런 게 엄청 다르니까 자기한테 잘 어울리는 그런 화장법? 자기가 잘할 수 있는 화장법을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양한 얘는 뽀또입니다. 다양한 메이크업을 여러 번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하나를 딱 잘하려고 하는 것보다. 다음 만찜매 메이크업 힌트 없나요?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때쯤에는 서래사, 블랙윈터의 서래사 메이크업이 올라갔을 것 같은데 그 다음 만찜매 메이크업은 제가 두 개 중에 고민을 하고 있어서 어떤 걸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둘 다 단발머리입니다. 유튜브 하면서 힘든 점이나 좋은 점. 힘든 점은 사실 너무나 당연한 그런 거긴 한데 아무래도 제가 한 것만큼 성과가 안 났을 때인 것 같아요. 모든 유튜버 분들이 그렇겠지만 뭐 조회수가 안 났을 때나 아니면 구독자 수가 안 오를 때나 뭐 이럴 때 아니면 뭐 악플 받았을 때 이런 거겠죠?
제가 딱 10만 명 됐을 때 정체기가 엄청 길었거든요. 한 1년 정도 10만 명에서 계속 유지가 됐었는데 원래는 이렇게 구독자 수가 올라가는 게 정상인데 그때는 떨어지던 추세였거든요. 그때 제가 생각했어도 콘텐츠가 되게 별로였어요. 퀄리티도 그렇게 안 좋았고 뭔가 콘텐츠적으로도 그런 게 없었고 근데 그랬음에도 그 옆에서 지켜주시던 구독자분들이 있었거든요. 한 명이든 두 명이든 뭐 100명이든. 그래서 그분들 때문에 더 힘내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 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 분명 유튜브를 하면서 힘들 때도 있고 내가 영상을 만들기 싫어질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렇게 부족한 영상임에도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떻게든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어떻게든 열심히 만들어내서 내 마음에 안 들더라도 계속 만들어내는 거죠. 내 부족한 모습도 다 좋아해 주시니까. 그리고 브이로그 찍으실 생각 있으신가요? 브이로그 전에는 되게 많이 찍었었는데 요즘은 시국이 시국인지라 못 찍고 있습니다. 가장 듣기 좋아하는 댓글은 어떤 건가요? 오늘도 영상 고맙다거나 좋은 영상 감사하다 이런 댓글들이 좋은 것 같아요. 노력한 거에 대해서 보답을 받는 느낌이라서. 제가 영상을 만드는 목적이 뭐 내 메이크업 구경해봐 아니면은 내 얼굴 구경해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 나는 다양한 메이크업 스타일을 여러분들이랑 공유하고 싶고 그리고 다양한 뷰티 팁이나 뷰티 스타일을 공유하고 싶고 알려드리고 싶은 게 저의 콘텐츠 목적인데 그런 거를 봐주시면은 감사하죠. 저의 콘텐츠 자체에 뭔가 본질을 알고 얘기해 주시는 것 같아서 좀 뿌듯하고 그렇죠. 대학 다니면서 꼭 해봐야 하는 것이 뭔가요? 대학생에게 꼭 해주고 싶은 조언. 대학생에게 꼭 해주고 싶은 조언. 저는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인간관계에 너무 연연하지 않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는 거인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대학 다니면서 정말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 진짜 너무 저랑 안 맞았고 너무 생각했던 거랑 달랐고 그냥 너무 힘들었어요, 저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군기 텃세 너무 심했고 동기들이랑도 잘 못 지냈고 왕따를 당하기도 했었고 이래저래 정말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제대로 된 뭔가 사고를 할 수 없는 그런 감정적으로 좀 힘든 상태가 계속 됐었는데 뭐 굳이 연연할 필요가 있나 싶어요. 막 동기들이랑 잘 안 지내고 이랬어도 새로운 인연은 계속 생겼었고 그 새로운 인연이 잘 안 되더라도 또 새로운 인연이 생기고 굳이 그런 인간관계에 매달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대학교 때 내가 그렇게 인간관계에 쩔쩔맸고 내가 진짜 힘들어하던 그때 그 사람들은 지금 곁에 아무도 없거든요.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은 내가 그렇게 힘들어할 때 옆에서 이제 지켜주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지금 남아있고 너무 인간관계 스트레스 받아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하나는 이제 해볼 수 있는 거 다 해봐라 이런 거는 저는 대학 다니면서 좀 뽕을 뽑고 싶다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이 대학교 등록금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내가 대학 다니면서 쓰는 4년이라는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내가 4년 동안 대학을 다니고 사회에 나가면은 어떤 사람이 돼 있을까 싶은 거 있죠. 그냥 대학교에서 하라는 대로 수업만 하고 나면은 나는 정말 나 혼자 스스로 사회생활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방학 때는 막 자격증 따고 그리고 교내 활동, 대외 활동 이런 것도 최대한 많이 하려고 했었고요. 그래서 대학 다니면서 이제 에뛰드 뷰티즌 클럽도 했었고 동아리도 해봤고 학교 홍보대사 활동도 여러 번 했었고 그냥 시간을 좀 효율적으로 썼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입니다. 중고등학교 때 학교 생활 궁금해요. 중고등학교 때 그냥 아마 선생님들이나 친구들이 기억하기로는 그냥 잠만 자는 학생이었을 거예요. 저 잠이 진짜 많았거든요. 제가 원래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잠이 많아지는 타입이거든요. 어떤 분들은 이제 스트레스 받으면 잠 못 자고 이러는데 저는 잠이 정말 정말 많아져요. 좀 학교 다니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잠을 되게 많이 잤어요. 다들 그냥 맨날 자는 애로 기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그리고 반려동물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댕댕이랑 양양이는 어떻게 데려오게 됐나요? 다들 이거는 좀 썰이 달라가지고 <laughs> 저희 집에 이제 5마리가 있는데 다 각기 데려오게 돼서 그거는 나중에 일단 얘기를 드릴게요. 일단 뽀또는 저희 울산에 있는 그 유기묘 보호센터, 쉼터 같은 데서 데려왔습니다. 왜? 응? 싫어? 그리고 쿠키가 유튜브 채널을 시작했는데 유튜브 영상은 언제쯤 올라오냐고 물어보시네요. 목표하고 있는 건 일주일에 한 개 정도인데 지금은 아직 적응이 안 돼서 2주에 하나씩은 꼭 올라갈 것 같고 좀 적응이 되면 일주일에 하나씩 올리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셀카 어플 어떤 거 사용하시나요? 사진 보정법 궁금해요. 언니가 사용하는 필터는 어떤 건가요? 라고 하시는데 이거는 제가 셀카 영상 따로 준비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이어트나 체형 유지를 위해 특별히 하시는 게 있나요? 제가 다이어트는 계속 목표를 하고 있기는 한데 완전 목표까지는 못 갔고 아직 그냥 어느 정도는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요. 52, 53 요 정도는? 일단 저는 뭐 스트레스 받지 않고 먹고 싶은 거는 먹고요. 대신에 먹고 싶은 거를 먹었을 때 그만큼 좀 덜 먹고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조절을 하고 있기는 해요. 만약에 저녁 때 뭘 많이 먹었다 이러면은 점심 때 좀 덜 먹거나 점심 때 많이 먹었다 이러면은 저녁에 좀 덜 먹거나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이어트는 계속 꾸준히 하고 있긴 한데 아직 성공을 못 해가지고 <laughs> 성공을 하게 되면은 또 영상을 만들겠죠? 그리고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은 어떤 거를 사용하세요? 아니면 카메라 이런 거 질문이 많은데 제가 이것도 영상으로 정리를 해가지고 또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웹툰 메이크업이 싱크로율이 매우 높으신데 어떻게 그렇게 비슷하게 하시는지 비결이 뭔가요? 라고 하셨는데 제가 메데이아 메이크업 할 때 잠깐 보여드렸었는데 제 얼굴을 그대로 대고 그린 시안지가 있는데 거기다가 미리 좀 그려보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소품이나 이런 거에 좀 신경을 많이 써요. 가발이나 소품 아니면 렌즈 같은 거에 좀 신경을 많이 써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품 추천이나 아니면은 뭐 쿠션, 크림 뭐 등등등등 제품 골라달라는 게 되게 많았었는데요. 이거는 뭔가 Q&A를 답변하기가 좀 애매해서 중요한 것만 좀 골라서 제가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정리를 해놓도록 할게요. 이제 헤어 관련 얘기들인데요. 가장 좋아하는 styling이 뭔가요? 라고 하셨는데 저는 오늘 같은 이런 머리를 좋아합니다. 좀 빠글빠글하고 좀 풍성한 이런 스타일, 장발에 풍성한 이런 머리를 좋아합니다. 이거는 이제 가발이기는 하지만 좀 풍성한 느낌, 약간 러블리한 느낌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다음 염색은 어떤 색으로 하실 건가요? 아직 계획은 없긴 한데 될 수 있으면 금발을 하고 싶고 근데 머리가 너무 상해서 왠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계획은 없습니다. 그 다음엔 패션 관련 질문인데요. 옷 하울 영상이나 아니면 룩북 영상 찍을 계획 없으신가요? 하셨는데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요청이 되게 많아가지고 제가 요즘 자주 입는 스타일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옷 쇼핑몰 아니면 옷 브랜드 이용하시는 거 물어보셨는데 저는 보통 지그재그나 아니면 에이블리 이런 데서 많이 사고요. 요즘 좋아하는 브랜드는 지그재그에서 루루서울이라는 쇼핑몰이 정말 제 스타일이어서 너무 잘 이용하고 있고 에이블리에서는 효미르라고 하는 쇼핑몰을 되게 많이 보고 있어요. 이 두 개 쇼핑몰을 요즘 제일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질문은 톡신님이 남겨주신 삶의 모토, 지칠 때는 무얼 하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남겨주셨는데요. 지칠 때 저는 사실 원래 되게 잘 안 지치는 스타일이거든요. 무슨 일이 있어도 잘 안 힘들어하고 그래도 나름 멘탈이 좀 센 편이어가지고 잘 안 부서지는 타입인데 예전에 한번 엄청 힘들었던 적이 있었어요. 2018년 때쯤이었는데 그때 저를 구독하고 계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 정말 감정적으로 엄청 힘든 상태였고 정신적으로도 완전 불안정한 상태였었어요. 그때 정말 인생에서 최고로 정말 힘들었고 정말 완전 그냥 무너진 상태였거든요. 모든 게. 그래서 그때 진짜 뭐 별의별 정신적 병을 많이 앓고 있었는데 뭐 우울증, 불안증, 뭐 공황장애 등등등등등등 앓고 있었는데 그때 겪고 나서 그냥 제가 힘들 땐 뭘 해야 되는지 좀 알게 됐어요. 제가 그거를 벗어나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런 우울감이나 이런 거에 이제 지금은 벗어나게 됐는데 그때 이후로 제가 조금이라도 뭐 우울해지거나 힘들어지거나 하면은 그냥 그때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거를 저한테 계속 해주려고 해요. 내가 너무 힘든 상태고 내 스스로 나를 힘들게 하는 상태니까 그런 거를 고칠 수 있는 거는 나 스스로밖에 없거든요. 어떤 상황 때문에 내가 힘들어지기는 하는데 그거를 계속 힘들게 만드는 거는 어쨌든 나 자신이기 때문에 그걸 벗어나게 하고 나를 더 살아가게 하는 거는 그것도 나 자신이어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거 그거를 알고 계속 해주려고 해요. 여행을 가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누구는 그냥 책을 보는 거, 누워서 자는 거 이런 거일 수도 있겠죠. 일단 저는 이렇게 반려동물들이랑 시간을 보내는 걸 좋아하고요. 그리고 잠을 자는 걸 좋아하고 맛있는 걸 챙겨 먹거나 그리고 또 저는 좀 돈을 쓰면은 약간 괜찮아져요. <laughs> 약간 쇼핑을 한다거나 그렇게 해서 그냥 계속 살아가려고 하는 것 같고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고 정말 힘들어질 때 아무것도 할 의지가 안 생길 때는 그때는 진짜 내려놓고 아무것도 안 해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laughs> 그냥 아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다, 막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는데 아 어떡하지 이러면서 쉬는 게 아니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이런 죄책감이나 이런 책임감 같은 걸 다 버려놓고 내가 힘드니까 나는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이런 느낌? 나 힘들어, 나 못하겠어, 그냥 나 하고 싶은 대로 할래, 나 쉴 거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그렇게 쉬어버려요. 그렇게 일주일 딱 쉬면은 괜찮아져요. <laughs> 내가 뭐를 해야 하는데 이런 거를 생각하고 쉬게 되면은 한 달을 쉬고 1년을 쉬어도 안 나아지거든요. 그런 걸 아예 떨쳐버리고 나 자신만 생각하고 쉬는 거죠. 내가 힘들어서 내가 쉬겠다는데, 맞죠? <laughs> 그래서 뭐 그렇습니다. 저는 일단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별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주접 댓글이 되게 많았는데요. 뭘 먹고 그렇게 예쁘신가요? 언제부터 그렇게 예쁘셨나요? 어떻게 그렇게 예쁘셨나요? 여신인가요? 요정인가요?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부끄럽네요. <laughs> 이제 나이도 먹을 대로 먹었는데 부끄럽습니다. 그래도 뭐 언제나 다 예뻐해주시는 우리 궁금이들 덕분에 자존감도 많이 높아지고 자신감도 생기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질문 이렇게 빠르게 읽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아가지고 좀 추리는데 힘들었어요. <laughs> 그리고 제가 답변을 안 해드린 질문은 이전에 답변을 했거나 아니면 답변하기 좀 애매한 질문들이었을 수도 있고요. 아까 말했듯이 제품 관련, 화장품 관련은 댓글이랑 더보기란에 정리를 해놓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러면 안녕! 안녕!